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뱀독에 대해서 여쭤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 또 제가 계속 동영상으로 전해드렸는데 여러분들이 다니시는 교회 뭐 담임 목사님이 어, 뱀독을 맞으셨다. 어, 우리 목사님은 자꾸 주사를 맞으라고 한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뱀독을 맞고 지금 부작용을 일으켜서 사망한 분들이 참 많지요. 어, 그리고 자기 양무리, 양의 어, 그런 돌보는 양들이 목사님한테 목사님 자꾸 뱀독에 대해서 왜 뱀독 맞으면 이렇게 사람들이 부작용을 일으켜서 많이 사망합니까? 이런 부분에서 목사님께 많이 여쭈어 보셨을 것입니다. 그렇게 또 여쭈면 또 사람들이 물어보면 어, 목사는 하나님께 여쭤봐야지요. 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어, 사망을 합니까? 나라에서는 자꾸 맞으라고 하는데 왜 사망을 하는지 그런 부분을 주님께 여쭈어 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양의 무리를 하나님께서 맡기셨고 양들이 또 사망을 한다는 것입니다. 양들이든 다른 그 뱀독을 맞은 자들이 사망을 하기 때문에 그것을 주님께 여쭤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 그런 부분을 이야기를 해주지 않다 보니까 어, 많은 분들이 또 저에게 여쭤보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아, 내가 또 이것을 전해줘야 되나? 이런 부분을 전해주어야 되나? 이런 생각이 좀 인간적인 생각이 들은 것이죠, 제가. 또 이 뱀독에 대해서 자꾸 전하다 보면은 계정 폭파도 일어날 수도 있고 담임 목사님들이 아직 육육육 뭐 짐승의 표는 아니니까 맞아도 된다 이런 말도 하신 분들도 계신 것 같은데 그렇게만 전할 것이 아니고 계속 주님께 여쭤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부분에서 좀 아쉬움이 있고 제가 어, 주님께 이 부분을 좀 여쭈었습니다. 주님, 저는 언제까지 동영상을 올려야 하나요? 제가 이렇게 여쭈었습니다. 주님께서, 그러니까 저는 주님의 마음을, 뜻을 전하는 자입니다. 주님의 마음이 어떠신지 이렇게 세 가지를 주셨습니다. 잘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뜻을 어그러뜨리는 자들이 바로 세워지기 위해서 이거 첫 번째 주셨고, 두 번째는 이 땅을 흠모하는 자들이 나의 품 안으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세 번째는 나를 믿는다고 하는 자들이 나의 뜻만을 구하게 하기 위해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의 크신 사랑, 크신 사랑, 그 아버지, 그 깊으신 마음을 알게 되니까 제가 또 아무런 말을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제가 첫 번째로 주신 말씀에서 나의 뜻을 어그러뜨리는 자들이 바로 세워지기 위해서다 이 말씀하실 때 제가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님, 그들이 바로 세워질 것 같지가 않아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님은 다 아시죠? 다시 돌이킬 것인지 계속 엇박자로 갈 것인지 다 아시죠? 하나님은 계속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심판 때 가기까지 계속 말씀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크신 그 깊으신 마음, 아버지의 크신 사랑을 안다면 그들이 그렇게 함부로 말할 수도 없는 것이고, 또 하나님 뜻을 위해 가는 자들을 자꾸 엇박자로 말하고 어그러뜨리고, 정말 제가 이런 말을 하기가 좀 뭐하지만 정말 막대 먹었구나, 정말 막대 먹었구나, 제가 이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개인적으로. 아, 이런 말을 동영상 올려서 죄송한데, 아, 막대 먹었구나. 어떻게 저렇게까지 막대 먹었지? 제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그들의 그 마음 깊은 곳을 주님께서 보여주셨는데, 이 성장할 때, 자랄 때, 이 상처죠. 상처가 엄청 많은 것을 좀 주님께서 보여주셨습니다. 그것을 치유받지 못했기 때문에 계속 본인의 그 방향으로 치우쳐서 사람들을 쪼아대는 것이죠. 아, 그러한 부분을 주님께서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분들한테 이 뱀독에 대해서 좀 여쭤보시기 바랍니다. 그런 분들한테 그들은 어떻게 이야기를 하나, 이런 예민한 부분은 말을 하지 않지요. 어, 그런 자들한테도 좀 여쭤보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아버지의 크신 그 마음을 전하는 그런 도구로 쓰임받는 자이고, 그리고 모든 것을 다 또 하나님께서 주신 부분과 또 제가 또 기도하면서 이 부분을 여러 부분을 또 주님께서 주시면 그것을 연결해서 전해드립니다. 성경 말씀도 전해드리고, 또 하나님께서 기도할 때 그때그때 환상을 보여주시고, 또 꿈으로도 말씀해 주신 부분, 또 사람을 통해서 환경을 통해서 모든 것들을 제가 동원해서 전해드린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 부분이 좀 또 연결이 됐습니다. 방풍나물이라고 아시죠? 방풍나물. 이 방풍나물이 중풍을 예방하고 감기 예방 및 또 중금속을 배출하는 그런 효과가 있고, 호흡기 질환, 뭐 항암 효과도 있고, 시력 보호, 또 변비 예방도 있다. 이런 부분이 있고, 염증 질환, 또 진통 작용 개선도 있고, 피부 질환 개선, 불면증 개선, 해독 작용, 소염 작용, 심혈관 질환, 면역력 증대시키는 그런 효과가 있는 방풍나물이라고 있습니다. 제가 이 부분을 왜 전해드리냐면, 제가 전에 어느 집에 이제 초대를 받아서 갔습니다. 어느 집에 초대를 받아서 갔는데 뭐 삼겹살하고 뭐 방풍나물을 막 준비를 했고 상추 여러 가지 야채 삼겹살을 맛있게 구워가지고 방풍나물에 막 싸서 어, 먹었습니다. 그 초대를 받은 집에 가서 어, 먹을 때는 참 맛있게 잘 먹었지요. 방풍나물이 약간 이 한약 그 냄새가 나지요. 한약 그 약 같은 그런 냄새가 납니다. 그런데 제가 그걸 먹고 한 다섯, 여섯 시간인가요? 그렇게 흘렀을 때, 아, 막 몸에서 막 두드러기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얼마나 두드러기가 심하게 일어나는지 밤이 되니까 집에 와서 이제 밤이 되니까 더 심해지는 것입니다. 온몸에 막 얼굴이 그냥 거울을 제가 딱 봤을 때 이건 제 얼굴이 아닙니다. 완전히 얼굴이 막 그 여기저기 막 두드러기가 나고 머리 뭐 머리 속도 그렇고 몸 전체가 다 두드러기가 나는데 이제 밤에 한 열두 시인가요? 어, 뭐 새벽까지 새벽 한 서너 시까지 뭐 열이 심하게 막 열이 막 올라오는데 제가 너무 괴롭고 힘드니까 화장실에 가서 그 찬물로 막, 막 샤워기로 몸에 막 뿌렸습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열이 엄청 많이 나는 것입니다. 얼마나 심한지 저희 육의 남편도 저를 보면서 막 놀랬죠. 엄청 심하니까. 그러니까 저한테는 이게 방풍나물이 맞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방풍나물이. 그래서 방풍나물에 대해서 제가 한번 알아보니까 민감성 피부나 체질에 따라서는 알레르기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이런 내용이 있다는 것입니다. 방풍나물에. 저는 그러한 부분, 내가 또 방풍나물에 대해서 그렇게 또 알레르기 증상이 있는지 그때까지는 몰랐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전에는 방풍나물에 대해서 저는 먹어본 적이 없었습니다. 제가 만약에 방풍나물에 제가 알레르기 증상이 심하게 일어나는 그런 체질이다. 그러면 그때 방풍나물에 대해서 전혀 뭐 먹을 생각을 안 했겠지요. 그런 생전 처음으로 먹어본 그런 방풍나물이기 때문에 그냥 모르고 초대받은 집에서 또 맛있게 음식을 해서 어, 주니까 그걸 싸서 맛있게 먹었는데 그런 증상이 일어날 줄은 몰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엄청 고생을 했습니다. 그때.
제일 힘들었던 거는 그 밤에 그 열이 막 올라오는데 온몸에 두드러기, 머리, 얼굴 뭐 대단했지요. 뭐 이 표현을 하자면 어, 이거 사람이 죽다가 살아났다 할 정도로 참 대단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뱀독을 맞고 부작용을 일으키는 그런 자들이 사망하신 분들, 그런 분들에 대해서 그 의사들, 정말 그 깨어있는 의사죠. 그런 의사들은 도대체 어떻게 이야기를 하나. 어떤 의사는 정말 진실성이 있는 그런 의사는 아, 이거 뱀독 맞지 마십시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어떠한 의사가 또 이런 말을 하는 것을 제가 메모를 해놓기도 했는데 이 부분 좀 전해드리겠습니다. 코로나십구에 감염돼서 어떤 사람은 코로나십구에 감염이 돼서 어떤 사람은 경증으로 넘어가 그냥 끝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막 중증으로 심하게 가는 사람도 있다. 이러한 부분을 말하는 부분 있었고, 그리고 또 코로나십구 뱀독을 맞고 뱀독을 맞고 이 사람도 의아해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코로나십구에 감염이 돼서 어떤 사람은 경증으로 넘어가서 그냥 끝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중증으로 가는 그런 사람도 있다. 이 의사도 왜 그럴까 하고 의문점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코로나십구 뱀독을 맞고 어떤 사람은 막 혈전도 생기고 신경염도 생기고 마비도 온다. 또 어떤 사람은 아무렇지도 않은 사람이 있다. 왜 그럴까? 이 의사도 왜 그럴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하는 것을 제가 유심히 듣고 메모를 해서 전해드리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유전적으로 그런 음, 체질을 타고난 사람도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어, 코로나십구에 감염이 돼서 경증으로 넘어가는 사람이 있고 중증으로 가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코로나십구 뱀독을 맞고 막, 막 몸에 열이 나고 혈전도 생기고 신경염도 생기고 마비도 오는 사람도 있고 막 구토하는 사람도 있고 이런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아무렇지 않은 사람이 있다. 이 부분 그런 체질로 타고난 사람이 있다. 이런 부분으로 유전적으로 어떤 사람은 그런 체질로 타고난 사람이 있다. 이런 부분으로 또 말을 하는 부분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제가 다시 말씀드리면 저는 이 뱀독에 대해서 맞으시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 아닙니다. 주님께서 제가 주신 부분 다 전해드렸죠. 저는 어떤 사람이 아무리 의사라고 해도 대단한 무슨 박사라고 해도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정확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체질을 다 아시죠? 다 나를 지으셨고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정확하게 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의 종들은 하나님께 많이 여쭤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양복만 입고 에이아이가 돼서 그 성경 말씀 겉으로 문자적으로 강대상에서 막 이렇게 줄줄이 아무리 암송을 해서 얘기를 한다고 이야기를 한다고 해도 양복 입은 갓난쟁이도 있다. 제가 이 부분 전해드립니다. 영적으로 아무것도 모르는 무지한 갓난쟁이, 한 영적으로 세 살, 네 살밖에 안 된 그런 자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로봇처럼 성경 말씀 문자적으로만 줄줄줄줄 암송하는 그런 자들이 있습니다. 그런 자들한테 여쭤보십시오. 이렇게 깊게 이런 부분으로 말을 해줍니까? 그들이 또 기도는 많이 한다고 하지요. 기도를 많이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기도의 방향이 본인한테 향해서 있는 것인지 하나님을 향해서 있는 것인지 그, 그 방향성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방향성. 주님께서도 성경 말씀은 성경 말씀 속에서 내가 많은 것을 나의 마음을 숨겨놓았다. 성경 말씀 속에 나의 마음이 다 여기저기 숨겨져 있는데 그것을 캐내는 자들이 되기를 바란다. 이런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 가까이 가서 여쭤보지 않으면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주의 종들 어설프게 할 것 같으면 아예 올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고 주의 종들은 심판의 막대기가 엄청 큽니다. 어설프게 올 것 같으면 아예 주의 종으로 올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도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의사가 하는 말이 뱀독을 맞고 이상 반응으로 의사인 그 본인에게 찾아오는 사람이 많이 늘어나고 있다. 이런 말을 했고 뱀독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스파이크 단백질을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우리 몸에서는 이물질, 항원으로 인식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자리를 우리 몸에서 자리를 잡고 환경을 이룬 그런 면역 체계가 있지요. 그런 면역 체계가 뱀독을 맞은 사람 그 몸 안에서 그 뱀독을 이물질로 인식을 한다는 것입니다. 아, 우리 몸에 이물질 이상한 게 들어왔네. 뭐 이상한 게 하나 몸에 들어왔네. 이렇게 인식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처음으로 나타나는 것이 그렇게 막 이상한 것이 우리 몸에 들어왔어. 막 그러면 이 기존에 있던 기존의 환경을 잡고 있는 이런 면역 체계들이 그 뱀독, 뱀독을 막 잡아먹는다는 것입니다. 잡아먹는다는 것입니다. 막 아까 싸움이 일어나는 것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 안에서 막 싸움이 엄청난 싸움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때 일어나는 것이 염증 반응이다. 그때 일어나는 것이 그것이 처음으로 나타나는 것이 염증 반응이다. 이렇게 설명을 했다는 것입니다.
뱀독이 몸에 딱 들어오면은 어 우리 몸에 뭐 이상한 게 하나 들어왔네 이러면서 기존의 면역 체계가 자리를 잡고 있던 그 이런 이 환경을 이룬 애들이 그 이물질, 이 뱀독에 대해서 막 서로 싸움이 일어나서 또 이 뱀독을 막 잡아먹는다는 것입니다. 잡아먹는데 그때 염증 반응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염증 반응, 염증 반응이 일어나는데 그래서 그것을 또 항체가 일어났다, 항체가 발생이 됐다, 항체가 생겼다 이렇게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보면서. 근데 이 부분이 삼 일 동안 강하게 일어난다고 합니다. 이 염증 반응을 일으키면서 혈액순환이 막 증가된다고 합니다. 증가되면서 혈관이 막 확장된다고 합니다. 혈관이 확장되는데 심하게 심하게 우리 몸에서 그것이 심하게 일어나는 자들은 이 혈관이 터지는 것이지요. 그래서 부작용을 일으킨 그런 자들 보면은 뇌경색 진단하고 막 수술을 받았다. 돌연사로 죽었다. 뭐 심근염이 발생했다. 어, 뇌출혈로 또 수술을 했다. 모든 것이 혈관 질환 때문에 이렇게 일어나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혈관 질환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이 뱀독을 맞고 그것이 부작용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근데 주님께서 저에게 이렇게 보여주실 때는 뱀독에 대한 그 부작용을 저에게 이렇게 보여주실 때는 이 댐이 막 이렇게 무너지는 그런 장면으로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댐, 혈액순환이 증가되면서 혈관이 확장된다. 이런 부분, 이 염증 반응을 일으키면서 막 혈액순환이 막 증가되고 혈관이 확장되는데 주님이 저한테 보여주실 때는 이렇게 댐이 무너지는 걸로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뇌출혈, 뭐 갑자기 뭐 뇌경색 진단받고 수술받은 사람들 사망했다, 뭐 이런 부분들, 심근염이 일어났다, 이런 부분들 다 혈관 질환에 속하는 것이지요. 의사 말로는 삼 일 안에 이상 반응이 나올 때 치료를 해야 된다. 뭐 자가치료와 응급실 가는 방법이 있다. 뭐 이런 부분으로 어, 무방비 상태로 놔두지 말고 어, 진통제 효과로 염증약을 써라. 뭐 이런 부분을 막 말하는 부분을 제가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은 세상 의사가 얘기하는 부분이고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셨나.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이 뱀독은 더 믿음을 세우고 아, 때가 이만큼 왔구나. 더 우리가 정신을 차리고 있어야 되겠구나. 이러한 부분으로 믿음을 세우면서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젊은, 젊은이들이 더 많이 부작용을 일으켜서 사망을 했다는 것입니다. 뭐 이십 대 뭐 딸이 사망을 했다. 뭐 이런 부분 들을 때 참 마음이 아프지요.
그러니까 우리 몸에서 모든 것이 평형, 균형, 우리 몸에서 모든 것이 우리 몸에서 이렇게 균형을 이루어야 되는데 한쪽이 높아지면 갑자기 역효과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왜 특히 젊은이들한테 그렇게 많은 부작용으로 사망을 하느냐. 젊은이들은 혈기가 왕성하죠. 혈기가 왕성해서 피 흐름이 그만큼 빠르다는 것입니다. 우리 몸에서 막 피 흐름이 엄청 빠른데 이 뱀독이 몸에 들어오면은 그것이 더 심해진다는 것입니다. 피 흐름이 더 빨리 흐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말하자면은 면역력이 너무 좋아서 일어나는 부작용도 무섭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몸 안에서 피의 흐름이 좋고 혈기가 왕성하다 보니까 그 뱀독을 맞았을 때 그것이 더 왕성해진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갑자기 젊은이들이 돌연사를 하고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때 주님께서 이천이십일 년 오월 팔일이죠. 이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한국 땅에 많은 젊은이들이, 한국 땅에 많은 젊은이들이 어려움을 겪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을 것이다. 한국 땅에 많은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이 말씀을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의 종들은 지금의 시기에는 이렇게 믿음을 자꾸 양들을 믿음을 더 세워주는 역할을 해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 바라보게 하고 지금이 봄인지 여름인지 가을인지 겨울인지 영적인 그 계절에 대해서 시기에 대해서 자꾸 이야기를 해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이렇게 하라고 하니까 그냥 따라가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뱀독을 맞고 이상 반응이 나오는 사람이 일주일 후에 이상 반응이 나오는 사람도 있고 막 손발이 붓고 멍도 든다 이런 사람도 있고 사람마다 반응이 이렇게 틀리게 나온다고 합니다. 제가 이 부분에서 이런 것이 생각이 났습니다. 가유불급, 지나친 것은 미치지 못한 것과 같다. 정도가 지나침은 미치지 못한 것과 같다. 이것이 가유불급이라는 뜻인데 우리 사람 몸도 균형을 이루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기도와 말씀으로 우리 영의 사람들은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이 한쪽으로 또 치우쳐서도 안 되고 기도만 또 한쪽으로 치우쳐서도 안 되고 기도와 말씀이 균형을 이루면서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영적으로 무지한 자들 이렇게 보면은 말씀, 말씀, 말씀만 이러는데 에이아이 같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에이아이 같이 로봇처럼 말씀을 줄줄이 외는데 영적인 부분에서는 빵점인 그런 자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앞으로는 어떤 시대가 오냐면 어, 제가 두 가지로 보고 있습니다. 뱀독과 결합되고 화폐 기능이 있는 디지털 신분증을 받아야 하는 그런 순간이 온다는 것입니다. 앞으로는 이것이 첫 번째고, 뱀독과 결합을 해서 이런 것이 올 것인지 아니면 그냥 뱀독은 그렇게 가는 과정일 뿐이고 또 어떤 음, 칩이라고 할까요? 칩으로 돼서 어, 표, 어, 칩으로 돼서 그 화폐 기능이 있는 디지털 신분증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칩으로 돼서 나올 것인지 그것은 또 그때 가봐야 되겠죠. 그 부분은 또 주님이 계속 말씀을 해주시겠지만 어떤 외국인 사역자는 문신처럼 생겼다, 이런 음, 우리 몸에 박는 그런 것이 문신처럼 생겼다 이렇게 말하는 사역자도 있었고, 저한테 주님이 휴거 부분 전할 때 보여주신 장면은 이렇게 쌀처럼 작은 그런 부분이 주사기 같은 걸로 우리 몸에 이렇게 오른손과 이마에 이렇게 넣는 부분으로 이렇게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때는 참 영적으로 엄청 어두운 것을 저에게 또 보여주신 장면으로 칠흑같이 어두운 그때에 그것을 또 더 눈에 띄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쌀처럼 하얀 뭐 그런 걸로 보여주신 부분도 없지 않아 있을 것입니다. 근데 지금 음, 뱀독으로 해서 계속 그 수순을 밟아서 갈 것인지 그것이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어떤 하나의 그 칩처럼 생긴 그런 부분으로 우리 몸의 오른손과 이마에 박는 그런 칩으로 해서 나올 것인지 제가 이제 두 가지로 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런 말도 있습니다. 화이 뱀독 맞고 효과가 두 달밖에 없다. 두 달밖에 안 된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그래서 두 달 효과 있, 있기 위해서 참 생명 내놓고 맞는 그런 뱀독이 될 필요가 있을까요? 제가 그런 부분을 또 말씀드립니다. 세상 그렇게 몰고 가는 것입니다. 그런 수순으로 가기 위해서. 그래서 사람들을 몰아가고 통제하고 억압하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가장 깊은 영적으로 보면 무엇일까요? 이것이 다 그들도 그쪽으로 자기 쪽으로 몰아가서 지옥으로 끌고 가기 위한 것이고, 하나님은 계속 믿음을 키워서 하나님 편으로 끝까지 짐승의 표까지 받지 말고 나의 편으로 영원한 천국에 오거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칠 절 볼까요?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이 표는 곧 짐승의 이름이라 그 이름의 수라. 누구든지 이 표를 가진 자 외에는 매매를 못하게 하니 사고팔고를 할 수 없다는 것이지요. 그 단계까지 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지금 우리 몸에 디지털 아이디가 앞으로는 디지털 아이디가 들어가는 뱀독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많은 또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마지막 때에 정신을 차려야 될 부분이 무엇이냐면 어떤 전염병이나 뭐 바이러스를 통해서 치료받아야 된다. 예방 차원에서 우리가 주사를 맞아야 된다. 이런 부분으로 그들은 좋게 이야기는 하지만 우리가 모르는 어떠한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디지털 아이디가 들어가는 그런 뱀독일 수 있다. 앞으로 화폐와 연결이 되고 매매를 못하게 하는 그 단계까지 이르는 그런 음흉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 이 땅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이 땅에 많은 일들이 일어난다고 하지 않았느냐 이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이러한 부분, 부분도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제가 다시 말씀드리자면 이 뱀독으로 해서 계속 그 수순을 밟아갈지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어떤 하나의 칩, 전혀 우리가 생각지 못한 어떤 칩이 하나 나올지 그것은 제가 두 가지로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으로서는 제가 볼 때는 이 뱀독으로 해서 갈 그런 음, 방향이 많다 이렇게 보이는데 계속 또 그 부분도 주님께 여쭈어야 되겠죠. 그래서 믿음을 지금 키워야 된다. 제가 이 부분을 계속 강조를 해드리는 것입니다. 육육육 짐승의 표 아니다 해가지고 아니다로 끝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주의 종들이 뱀독을 통하여 다가오는 환난을 예비하게 하는 것이니라. 뱀독은 너희들의 안위를 위한 것이 아니니라. 뱀독이 유용하다고 한다면 내가 많은 자녀들의 입을 통하여 왜 뱀독을 맞지 말라고 전하게 하겠느냐. 땅의 것은 나의 뜻을 받들고 가게끔 하는 것이 아니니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여러분들이 다니시는 주의 종들에게 말씀을 하십시오. 이렇게 부작용으로 많이 사람들이 사망을 합니다. 주님께 여쭈어 보십시오. 목사님 뭐라고 말씀을 하시는지 목사님 예수님께 좀 여쭈어 보십시오. 이렇게 또 물어보시는 또 직접 담임 목사님에게 말씀하시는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